다음은 더불어민주당이 존경하는 최운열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김형도 실장님, <clears throat> 김형도 박사님,
네.
구체적인 전공을 뭐 하셨나요?
아, 파이낸스 전공했습니다.
예.
네.
그럼 이 상품권도 이 광의의 준화폐로 볼 수가 있나요?
아, 그 법적 정의에 대해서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
실질적인 내용이.
실질적으로는 현재 현금처럼 사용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광의의 준화폐로 볼 수가 있겠네요.
네, 그렇, 예.
그럼 화폐의 정의에 보면은 이제 엠투의 경우에는 금융회사들이 발행한 금융채가 들어가잖아요.
네.
엠쓰리에는 일반 기업이 발행한 씨피가 또 들어가고.
네.
그렇다고 보면 이것도 일종의 아까 우리 채이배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무이자 채권이라고 성격을 본다면 이건 분명히 화폐로서의 기능을 하고 있다.
네. 네.
그렇다면 구체적인 어떤 제도의 틀 내에서 관리 감독해야 될 필요성이 있겠네요.
네.
네, 그럼 굉장히 그 본질적인 문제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저 정지현 사무총장님, 아까 그 김대종 교수님께서 어, 별도의 법률까지 제정할 필요가 없고 오히려 상품권 시장이 위축되어 소비자 후생에 불리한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지금 별도의 규정이 없고 강제력이 없는 표준약관이라든지 분쟁 해결 기준으로 지금 소비자 문제를 처리하고 있기 때문에 네. 그런 의미에서 좀 규율할 수 있는 그 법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소비자 후생의 측면에서는 그래도
네네. 소비자 후생의 측면에서도 지금 많은 소비자 피해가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그런 차원에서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그다음에 우리 저 그 미상환 총액의 공탁 문제에 대해서 우리 <clears throat> 금융위 사무처장님, 그 전자금융거래법상 그 선불 전자 지급수단의 미상환에 대비해 가지고 보험에 가입시키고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구체적인 금액 수준, 업자별 선불 전자 지급수단 운영 규모 등 이런 관련 자료를 가지고 계시나요?
아, 지금 구체적 자료 없습니다.
여기는 없더라도 나중에 그 우리 방에 하나 좀 제출해 주세요.
예, 예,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낙전 수익 서민금융 출연에 대해서도 휴면예금이나 소멸시효가 완성된 선불카드 포인트 잔액 출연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운영되고 있습니까 지금?
지금은 서민금융생활지원법상 휴면예금은 임의조항으로 하고 있습니다. 할 수 있다라는 그 서민금융진흥원에 줄 수 있다로 되어 있지 의무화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럼 상품권도 나중에 그런 광의로 이렇게 유추 해석해 가지고 이렇게 할 수가 있나요? 현행법상.
예, 가능할 것으로는 보입니다. 그렇지만 의무화 규정은 많은 논란이 있어서 좀 검토, 더 추가적인 검토가 필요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예, 그 뭐 그런 구체적으로 검토하실 나중에 계획 있으시면 검토한 내용을 저희 방에 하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문상열 교수님, <clears throat> 지금 상품권법이 아닌 다른 현행 법률이라든지 다른 수단을 보완해서 이, 여기서 제기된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예, 예를 들자면은 이제 그 범죄 행위에 상품권이 이용이 됐다. 어, 기업의 비자금 조성에 이용이 됐다. 그러면은 그와 관련해서 이제 그, 어, 형사처벌 규정이 마련이 돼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런 경우에는 그 해당 형사처벌 규정을 좀, 어, 기업 범죄에 준해서 강화를 한다든지 또는, 어, 이 상품권을 뭐 불법적으로 유통을 시킨다. 그래서 뭐 그 자금 세탁용으로 활용을 하고 있다. 라면은 또 그 관련되는, 어, 법률들을, 어, 좀 보완해서 적용함으로써 그런 문제되는 부분을 이렇게 도려낼 수 있는, 건절시킬 수 있는 그런 방안이, 어, 저는 뭐 타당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대안입니다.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이런 특별법을 제정하지 않더라도 그런 문제를 해소할 수 있는 현행법을 원용은 가능하다.
예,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예, 최운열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